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오늘은 프로토 38회차 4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수요일 새벽에 있는 경기들인데요. 이번 주 중에는 승무패가 없습니다. 대신 프로토 경기들이 있는데요. 그중 4경기를 분석하겠습니다. 인트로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고배당을 잡는 게 고수익을 올립니다. 하지만 그만큼 모험을 해야 되겠죠. High return, high risk입니다. 지난 20회 승무패에서는 큰 이변 3순위가 3개, 본머스 대 풀럼, 첼시 대 애스턴, 뉴캐슬 대 맨유 경기가 있었는데 3경기 큰 이변은 제가 다 맞췄는데요. 단통에서 2순위 3개를 놓치고 아쉽게도 이변을 봤던 정배당 2개를 놓치고 해서 9개를 적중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1등 적중자가 두 분만 나와 독식픽이나 마찬가지였던 회차로 생각되고요. 1등 적중 금액이 3억 6천만 원씩이니 이월 없이 꽤 괜찮은 1등 적중 금액이었던 걸로 생각됩니다. 갬블러분들이 저와 4-5개를 다른 픽으로 하신 분이 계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셨길 바라고요. 큰 이변이 3개 적중했으니 다른 픽에서 맞추셨다면 3등까지도 적중 금액이 30만원 가까이 되니 다음 배팅 금액은 충분히 확보하셨을 겁니다. 적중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변을 잡아야 1등 적중 금액이 크니 저의 픽은 항상 이변을 생각하고 과감한 픽을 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프로토 또한 이변 픽을 잡아야 배당이 높고 고수익을 올리기에 되도록 고배당에 맞춰 분석을 하고 있으니 잘 판단하셔서 진수 공식에 맞춰 베팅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제1경기 본머스 대 브라이턴의 경기입니다. 리그 16위 본머스 대 6위 브라이턴의 경기인데요. 지난 승무패 20회차에서 본머스는 풀럼에게 홈에서 2대1로 역전승을 했습니다. 전반 16분에 선제골을 먹을 때만 해도 제가 예상했던 이변이 없나 했는데 결국에는 동점골과 극장골로 역전승을 했습니다. 본머스의 솔랭크가 키퍼모의 빈자리를 잘 메꾸었고 풀럼의 미트로비치와 윌리안의 공백이 컸던 경기였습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경기 브렌트퍼드를 홈으로 불러들여 난타전을 벌였는데요.
점유율 73대 27의 일방적인 우세 속에서도 선제골과 추가골을 허용하며 득점에서는 계속 따라붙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세트피스에 강한 브렌트퍼드의 공격을 못 막고 세 번째 골을 허용하면서 승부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두 팀 상성은 2승 3패로 브라이턴의 근소한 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본머스의 홈 경기에선 본머스가 3승 1무 1패로 나름 홈에서 브라이턴의 강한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머스가 A매치 가벼운 부상으로 결장했던 키퍼 무어가 돌아오고 솔랭크가 지난 경기 득점으로 골감각을 살리고 있으며 최근 홈경기 5경기 2승 1무 2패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홈 2연승 중에는 풀럼과 리버풀을 상대로 승리했기에 리그 상위팀에게도 쉽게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브라이턴은 원정 5경기 2승 3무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력상 브라이턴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최근에 팀 컨디션을 봤을 때 본머스의 승은 아니더라도 무까지는 할 수 있는 경기로 보입니다. 또한 5경기 상성에서 직전 경기에서 1대0으로 브라이턴 홈에서의 승리 외에는 3대1, 2대0, 5대0, 3대1 등 득점이 많이 나오는 난타전의 양상이 많습니다. 그래서 본머스의 무와 함께 언더 오버의 오버를 추천합니다. 이 경기 리즈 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입니다. 리그 17위 리즈 유나이티드 대 15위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입니다. 직전 리즈는 리그 1위 아스널과의 원정 경기에서 4대1로 대패했습니다. 아스널은 부상에서 돌아온 제수스의 두 골로 편안하게 승리할 수 있었는데요. 리즈로서는 역부족이었던 경기였고요. 노팅엄은 직전 경기 제가 생방송으로 보았는데 브레넌 존슨의 선제골로 앞서가다가 후반 교체 출장한 울버햄턴의 포덴세에게 동점골을 먹으며 무승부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점유율에서도 27대 73으로 일방적으로 뒤졌지만 요즘 폼이 좋은 브레넌 존슨에게 선제골을 먹고 그 다음부터 울버햄튼이 밀어붙였지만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겨우 무승부를 한 울버햄턴입니다. 리즈는 주전 선수에서는 부상 결장이 없는 걸로 보이고요. 노팅엄에는 수비수 오리에와 맥켄나, 골키퍼 딘 핸더슨의 부상 결장이 예상됩니다. 양팀 상성은 챔피언십 경기 포함 3승 2무로 리즈가 앞서 있습니다. 원정 3연패 중인 노팅엄은 팀 최고 기록을 쓰고 있고요. 리즈는 홈에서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로 홈의 이점은 없어 보입니다.
양팀 상성에서 리즈가 우세한데 리즈의 무와 마이너스 1헨 무를 추천합니다. 3경기 레스터 대 애스턴 빌라의 경기입니다. 리그 19위 레스터 대 11위 애스턴 빌라의 경기입니다. 레스터는 직전 크리스털의 원정 경기에서 95분 마테타의 국장골을 먹고 패했습니다. 레스터는 최근 5경기 1무 4패, 홈 경기 5경기에서 4무 1패로 리그 최하위다운 성적입니다. 이 경기 직후 브랜던 로저스 감독이 경질되었는데요. 4년여를 맡고 있던 감독의 경질 후 팀 분위기는 당연히 좋을 리 없을 것 같습니다. 빌라는 요즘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3연패 후 4승 1무로 날개를 단 것 같습니다. 직전 첼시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첼시의 포터 감독을 7개월 만에 첼시 감독 자리에서 끌어내렸습니다. 빌라는 에메리 감독 영입 후 팀을 잘 만들고 있는데요. 점유율은 첼시에 많이 밀렸지만 짧은 패스로 이어지는 빌드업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특정한 선수 없이 전체적으로 팀이 안정된 걸로 보입니다. 양팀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하지만 요즘 팀의 흐름이나 분위기로 봤을 때 빌라의 우세가 확연히 예상되는데요. 배당 또한 요즘 추세에 비해 정배당으로 빌라의 고배당이 들어와 있어 세네 경기에 배팅을 한다면 꼭 넣어야 할 매치로 보입니다. 빌라의 승이 예상되는데요. 양팀 상성을 보면 홈 원정에서 그리 큰 영향이 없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레스터의 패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 경기 첼시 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리그 10위 첼시 대 리그 8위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양팀 요즘 흐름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첼시는 직전 빌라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포터 감독을 내보냈고요. 리버풀은 맨시티에게 4대1로 대패를 했습니다. 두 팀 주전들의 부상 결장이 많은데요. 첼시는 팀의 중심인 티아고 실바를 비롯해 아스필리쿠에타, 주전 공격수 라힘 스털링, 브로자 등이 있습니다. 리버풀에서는 미드필더 티아고 알칸타라, 루이스 디아즈, 나비 케이타 등의 중원의 핵심 주전들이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직전 맨시티 경기에서도 점유율이 68대 32로 일방적으로 밀리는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는 A매치 휴식을 취했던 득점 8골로 팀 내 2위 다윈 누네즈도 출전이 예상되어 리버풀의 약 우세가 점쳐집니다. 첼시가 감독 경질의 공백을 정신력으로 다잡고 힘을 더 낼지 아니면 더 흔들릴지가 주목되는데요. 양팀 상성에 있어서는 최근 컵 포함 5경기에서 5무승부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결과도 0대0 3경기와 1대1, 2대2의 경기로 득점이 많진 않습니다. 무승부의 확률이 높으나 현재의 팀 분위기나 흐름상 리버풀의 약 우세가 예상되는데요. 양팀 맞대결 점수가 많진 않았으나 현재 양팀의 전력이 정상이 아니고 중원과 수비에서 부상자가 있는 경기이고 감독 경질 등 뒤숭숭한 분위기의 현재 전력으로 정상적인 경기는 양팀 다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은 어려워도 컵대회 창발을 위한 6위는 아직 사정권에 있기에 질 수 없는 경기로 다득점이 나올 수 있는 경기로 예상됩니다. 무승부를 기본으로 하고 언더오버의 오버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토 4경기를 분석했는데요. 여기서 잘 판단하셔서 2진수나 4진수에 맞춰 잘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